다 쫓아가고 점프하고 그래서 걷기조차가 힘들었어요. 지금은 치치가 어떤 아이인지 파악하고 어떻게 교육을 하게 되는지 암으로써 이제는 자기가 스스로 흥분도를 낮출 줄도 알고 집 주변 산책로에서도 저를 보고 집중하면서 잘 걷더라고요. 강아지를 처음 키우다 보니까 어떻게 키워야 될지, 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보듬을 찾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에 산책을 하러 딱 나갔는데 생각처럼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치치는 새로운 사람이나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 보이는 사람마다 다 쫓아가고 점프하고 그래서 걷기조차가 힘들었어요. 어려운 점이 있어서 보듬에서 좀 교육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찾게 되었습니다. 보듬 훈련사의 조언이라는 영상을 찾아보면서 도움을 많이 얻었고요. 식분증도 있어서 퍼피 세미나 영상을 찾아보면서 거기에서 많이 도움을 얻었어요. 영상들을 보면서 강아지를 어떻게 대해야 하고 교육해 나갈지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치치가 한 한 살 무렵쯤이었는데 아직도 에너지도 많고 깨발랄해서 집중해서 걷는 게 잘 안 됐어요. 그래서 흥활 클래스를 들으면서 치치하고 비슷한 성향의 아이들이 모여서 좀 뛰놀기도 하고 보호자 옆에서 집중해서 걷기도 하고 그런 연습을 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치치가 집 주변 산책로에서도 저를 보고 집중하면서 잘 걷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되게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 어질리티 클래스를 들었는데 저의 신호에도 되게 잘 맞춰서 행동을 해주고 진짜 교감이란 걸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 주차 산책 모임 클래스? 그것도 기억에 남는데 치치가 좀 꽤 어릴 때여가지고 다른 강아지들한테 굉장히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도 가지 않고 거리가 가까워져도 이제 제 옆에서 집중하는 걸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교감인가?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배웠던 걸 막상 집에 가서 해보면 생각처럼 잘 안 될 때가 있었고 잘 되더라도 다음 단계가 궁금할 때가 있어서 카페를 통해서 훈련사님의 피드백을 받아서 교육을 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보듬 회원님들로부터 강아지 먹거리나 미용에 대해서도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제가 가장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치치한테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몰라서 좀 우왕좌왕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치치가 어떤 아이인지 파악하고 어떻게 교육을 하게 되는지 암으로써 여유도 찾고 또 같이 서로 신호를 맞추면서 신뢰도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치치가 되게 많이 얌전해지고 젠틀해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한테 원래는 무조건 점프하고 좋다고 했었는데 이제는 자기가 스스로 흥분도를 낮출 줄도 알고 그런 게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저는 치치하고 십 년, 이십 년 오랫동안 함께 살 건데 그 시간 동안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그리고 강아지를 키운다면 어떻게 교육해야 되는지 배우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이제 교육 말고도 다양한 활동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배워서 행복한 생활을 반려견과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어요.